안녕하세요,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죠. 바로 모카네트워크 이야기 나눠보시겠습니다. 자, 이 종목 오늘 날짜를 좀 봐주시게 되면 엄청난 거래량이 좀 나와줬죠. 그러면서 자, 양봉까지 출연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해주실 게 이거는 여러분들 개미들이 절대로 만들 수가 없는 모양새예요. 자, 그렇다면 세력이 의도적으로 좀 이렇게 만들어준 건데 세력은 과연 왜 이런 모양을 만들었을까? 이거를 여러분들 좀 궁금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빠르게 답을 좀 알려드리자면 우리 모카네트워크 지금 재단에서 엄청난 중요한 호재죠. 바로 락업 해제 일정을 발표를 했기 때문에 세력들은요, 이제부터 여기서 엄청나게 위쪽을 향한 슈팅 쏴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일정에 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 락업 해제 일정 발표를 좀 해줬고요. 토큰 소각 일정까지 같이 안내를 좀 해줬습니다. 여기에 다 어마어마한 힌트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최대한 잘 해석을 해서 계산을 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대응 전략까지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 문서 여러분들 받아보시게 되면 제가 락업 해제 문서 원본까지 모자이크 없는 거 같이 전달을 좀 해드릴 겁니다. 받아보시면 락업 해제 언제 하겠다라는 날짜가 나와져 있고 해제되는 물량까지 같이 발표를 좀 했어요. 이런 내용과 함께 홀더 구성까지 안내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언제 어디까지 쏴주느냐 목표하는 지점을 계산해 볼 수가 있겠죠. 여기에 맞춰서 세력도 움직여 줄 거고요. 세력 입장에서는 절대로 지금 같은 바닥자리에서 그냥 락업 해제 안 시킵니다. 그러니까 위쪽으로 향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자, 이 패턴을 흐름을 저희도 같이 안전하게 타준다면 충분히 모카네트워크 통해서 좋은 성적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참고로 저희가 퍼지 펭귄 그리고 크로노스 때도 동일한 원리로 함께 움직여줬었고요. 각각 사백 퍼센트 넘는 성적 저희가 가져갔었죠. 자, 그만큼 일정이라고 하는 게 요즘 코인 시장에서는 가장 중요하고 핵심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꼭 지켜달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자, 그럼 대응집은 어디로 받아볼 수 있느냐? 컨택 포인트 궁금하시죠? 여러분들 이쪽으로 숫자 일 번 모카까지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 영상 보고 연락 주셨구나 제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여러분들께 연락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대응집 받아보시게 되면 여기 사 페이지를 확인해 주시면 여기 안에 엑기스 내용 다 담아놨으니까요. 이것부터 확인해 주신 뒤에 앱 켜시고 타점 꼭 예약 걸어놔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연락 너무나 영상 너무나 클릭을 잘해주신 게 저희 얼마 전에 바운스 토큰 굉장히 중요하게 아주 아름답게 이 구간에서 성적 잘 갖고 나갔었죠. 그때도 역시 최저 진입해서 어깨 부근에서 나가는 전략을 펼쳤습니다. 이때도 역시 저한테 연락 주신 분에 한해서만 답장을 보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바운스 토큰 진입, 탈출, 예상 성적 그리고 보유 기간까지 다 안내를 드리면서 저희 여기서요 단타로 육십팔 퍼센트 가지고 나갔습니다. 그런데 아직 이 차가 또 남아있죠. 본격적으로 아직 슈팅이 안 나와줬지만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앞으로 팔십삼 퍼센트 성적 거둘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전략도 오늘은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바운스 토큰뿐만 아니라 오늘 영상 클릭해 주신 분들은 모카네트워크 이 두 가지 종목 다 제가 전략 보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저와 함께 시드 이런 식으로 조금씩 알차게 좀 불려나가신다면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 저희 든든하게 좀 대비할 수가 있겠죠. 자, 그때를 위해서 여러분들 잘 행동해 주시고요. 자, 오늘은 일단 저한테 대응집부터 빠르게 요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현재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우리 홀더님이시라면 제가 댓글에 여러분들 보시면 모바일 시청용 간편 문자 링크라고 해서 링크 하나를 좀 생성을 해뒀어요. 클릭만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연동이 되고요. 여기에 원하시는 종목이 있으시면 종목명만 남겨주신 뒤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피씨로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편하신 방법 이용해서 가능한 빠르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 제가 잠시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제가 여러분들 많은 분들과 함께 소통방에서 즐겁게 대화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놓치시지 말라고 아침 저녁으로 해서 열심히 브리핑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런 내용을 알고 시작하시느냐 모르시느냐 차이가 굉장히 크실 거예요. 게다가 매매할 때도 여러분들 놓치지 말아야 될 내용들, 주요한 내용들 제가 계속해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고, 여러 곳에서 여러분들 뉴스를 일일이 찾아보시지 않아도 될 수 있을 정도로 뉴스, 주요 뉴스도 제가 계속해서 날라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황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도 여러분들 앞으로 운영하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테니까요. 자, 이런 거 놓치시지 말고 저희와 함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가장 중요한 거, 일일이 연락을 안 주시더라도 저희 소통방에서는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진입하시고 탈출하셔야 되는지, 손절은 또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런 타점을 여기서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떻게 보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소식을 접할 수 있는 창구가 되겠죠. 게다가 여러분들 저희가 굉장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현재 저희 이천 명 넘는 분들, 삼천 명 가까이 되시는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는 소개를 받고 들어와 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신 만큼 분위기가 굉장히 화기애애합니다. 이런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함께해 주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제 여지껏 여러분들 혼자서 고군분투 해주셨다면 앞으로는 저희와 함께 즐거운 곳에서 즐거운 성적 함께 내보시는 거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